자, 저번엔 우드집이었는데 이번에는 어디냐? 모던하우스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. 문 열, 문 열기도 있어? 실례합니다. 자, 이렇게 초록색들이 다 사물을 놓는 곳인데 이 물건들이 다 어디 갔지? 야, 좀 많다. 문들 다 열어봐. 아니, 그나저나 이거 물건들 다 어딨어? 어, 잠깐만, 밖에 있나? 밖에 있네? 어. 와, 여기에, 여기에다도 또, 또? 아, 이거? 이거 안 줘, 아니, 왜 안 줘줘? 어. 이거 여기. 일단 바깥부터 해결을. 아, 진짜. 겁나게 많네. 창문으로도 들어갈 수 있나? 점프도 있네. 점프 원래 있었나? 일단 체스판. 아! 화분? 여기 어디야? 이건가? 이 화분이 아니네. 어... 이 화분은 어디지? 이 층인가? 얘도 아니고. 얘 아니면 이 층 아닌가? 여기? 아니고. 이 층 가봐. 이 층 가서 이 문 열면은 이 방도 아니네? 이 방? 오, 이구만. 자, 다음. 소포? 아, 어? 유리컵? 이건 주방일라나? 어? 주방이 아니잖아. 어디야 이거? 이 박스 어디다 두는 거지? 여긴 두는 게 없네. 닫아. 난 나가고 닫아야지. 이것도 이 층이야? 여기다 두는 건가? 어, 여기 아닌가? 여기도 열려? 에이, 설마 여긴 아니겠지? 그래서 이거 유리컵 어디다 두면 되냐고. 이거 그냥, 그냥 놓으면은 이거 바깥으로 돌아가는데. 오, 얘가 이렇게 통해 있구나. 나 길 이름 여기 어디야?
여기다 둔 거 아니야? 똑같은 게 여기 있는데? 뭐, 야, 야, 나 꼈다. 뒤는 없네. 뒤에다 뭐 둘 필요 없고. 아, 잠깐, 이런 구석구석 차, 다 찾아봐야 돼? 개귀찮네? 아니, 야야, 야, 뭐야 이거 어디서 두는 거야? 왜 두는 데가 아무 데도 없어. 세탁기? 야, 이거 뭐야, 어디다 두는 거지? 여기? 어디야? 여기 셔거 들어갈 공간이 없는데 여기들은. 이 뭐지? 이 층인가? 여기 아니야? 뭐임? 여긴가? 여기? 안 열려. 이거 버려. 딴 거부터 해. 이야! 이거는 렌지. 렌지 아까 주방. 여기. 그리고 이거 아까 잡았던 거고. 어, 잠깐만. 이거 세로로 잡는 거였어? 뭐야? 그럼 이 구석이란 말이야? 아, 아닌데? 버려. 쿠션. 아니, 쿠션 줘봐, 쿠션. 쿠션 아까 거실 소파에다가 여기다가 하나 두고, 그리고 아까 봤던 거 일단 화분. 척 봐도 보이는 것들. 오케이. 그리고 스피커. 나 스피커.
여긴 뭐야? 여긴 어떻게 들어가? 이쪽으로 들어가나? 아하, 이쪽이구나. 아까 유리컵도 여기다 두면 되겠구나. 여기는 어디로 통한 문이지? 아, 뒷문. 그렇군. 스피커는 이 층이겠지? 아닌가? 내리가. 스피커가 이건가? 어, 이거구만. 그리고 이거 잡아봐. 이거 왜 문을 닫아? 열고 있으란 말이야, 그냥. 여긴가? 그렇군. 야야. 이건 뭐야? 토스트기인가? 이게 뭐야? 뭐 토스트기, 어? 뭐가 됐는데 갑자기? 어? 내가 안 뒀는데? 토스트기 여기 있겠지? 여기. 자, 다음. 이건 뭐지? 주워봐. 여기 두고 타이어. 타이어를 두고. 이건 뭐야? 가스? 가스통. 가스통. 그리고 어, telephone. Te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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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le. 안 보여. 인터폰? Telephone? 인터폴. 인터폴. International Police. 아씨, 안 보여. 이건 화장실 갖다 둬야지. 화장실이 여러 곳이 있어서 말이지. 여기는 화장실인가? 이 층 화장실? 이야. 여기군. 그 다음에 내려가서 과일? 과일은 여기. 어, 도자기. 그리고 투명색이냐, 도자기가? 신기하네. 이건 여긴가? 그치.
신발. 신발? 신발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뭐임? 뭐 신발 어디다 두고 생활을 하려고? 뭐여 이거 신발. <laughs> 여기였나? 뭐야 여기, 여기 뭐 있는데? 여긴가? 내려가서 이거 뭐야? 맞잖아 이거 인터폰. 근데 왜 나 인터폰을 못 봤지? 인터폰. 인터폰이 없는데? 뭐지, 내가 잘못 본 건가? 이게 여긴가? 아, 어, 맞네. 그리고 취침등. 이건 어디야? 여기 아니고, 음, 이 층 올라가서 침실 여기, 그치? 자, 다음 이게, 이게 뭐야? 여기다 쓰는 물건인가? 맞구만. 그 화분. 이건 어디다 갖다 박는 거지? 화장실? 어이 뭐야? 이거? 이거 아까 식당? 주방? 여기? 야! 여기 맞는 거 아니야? 딴 덴가? 이 좀 닫아봐. 방해돼. 여기가 아니면은 올라가야겠구만. 여긴가? 예, 아니요? 음, 얘, 여기 다 찾았으니까 이거 닫아버리고. 이 층이 아니네? 여기는 늘 것 같고. 어, 어, 여기밖에 없는데? 왜 안 놔주지? 이거 아니야? 어이? 아, 여기구나.
지구본? 아니 근데 척 봐도 아 저거 뭐야, 기물들이 부족한데? 딴 데서 갖고 와서 해야 되나? 야야야야야야. 음, 이 화분은 어디 있던 걸까? 여기? 아니네. 음, 이 층 올라와봐. 여기. 내려가서 이게 식기, 식기 거치대인가? 아닌데? 이거 이건 진자 운동인데? 그럼 이 층이겠지? 이쪽 방향에 하나 있었어. 이쪽에. 이거. 다음 어, 접시? 접시 아까 여기. 여기. 그치? 냉장고 닫아. 닫으라고. 야, 엄마. 왜 안 닫혀? 안 닫히는데 이거? 괜히 열었다. 아, 이게 텔, 이게 인터폰이야? 인터폰. 이거 건조기? 식기세척기. 그릇 거치대. 그리고 성배. 이거 성배 맞냐? 술잔? 여기다 두고 보리병. 안 집혀. 여기? 여기, 여기. 이게 여긴가? 아닌가 봐. 어... 어, 여기네?
주전자. 아까 주전자가 어디였더라? 여긴가? 그리고 이건 뭐야? 이게 뭐야? 핸드크림? 바세린? 어? 화장실로 가면 되는 건가? 화장실 이런 게 있었어? 있네. 이건 뭐야? 어디다 쓰는 바구니지? 장바구니인가? 이게 여기. 이건 뭐야? 그리고 이 층에다 두는 건가? 여기다가? 오, 맞네. 내려가서 유리병. 아까 유리병 여기. 이건 뭐야? 우유인가? 아까 식탁에 하나 있었어. 이쪽에. 여긴가? 다음 세 개 남았는데? 근데 필요한 것들이 세 개가 넘게 남았을 텐데. 일단 요거 넣어주고 이쪽에다가 그다음에 접시. 접시가 여긴가? 접시.